다음은 하나금융지주 올려주신 로즈마리님 한번 만나볼게요. 매수가가 41,500원입니다. 20% 들고 계신데요. 오늘 38,300원에 마감이 되면서 거의 뭐 신저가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하고 계신 게 추가로 좀 더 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진단 부탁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최병호 전문가님, 이제 이달 말에 금리 인상 가능성도 좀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많이 빠졌죠, 이 종목도.
네.
네, 하나금융.
많이 오른 거죠.
많이 올라왔다?
이 19,450원에서 58,000까지, 6,000까지 갔는데, 지금 여기서 좀 빠졌죠.
네. 네네.
고점 대비. 그러면, 11월 30일 날 금통에서 금리를 올릴 걸로 보입니다. 이번에 안 올리면 안 되죠.
네. 유력하죠.
올리고, 그러면 금리를 올리면 이제 여신이 많은 은행은 순이익이 개선이 좀 돼요.
네.
그죠?
네.
근데 좀 길게 보면 만약 금리를 올리게 되면 채권이 많은 데서는 채권 평가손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오히려요.
만기 전에는, 만기는 괜찮지만 확정이지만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대출이 전체적인 경기가 나빠지면 대출이 줄어들 거예요. 전체 규모는. 그러면 대출 장사가 개선이 덜 되는 거지. 이제 부진해지는.
네.
그래서 3분기 대비, 이 3분기 실적에 2분기 대비해서 지배주 순이익이 7%는 줄었어요. 그러면 은행주를 살 때는 이렇게 큰 흐름을 보고 주식을 할 때 2016년도 하나금융 2만 원 저도 간다고 얼마 전에도 하나금융 5만 8천 목표가고 장기 최종 목표 5만 8천 원, KB금융 6만 8천인데 그 근처가 다 내려오죠. 그러면 왜냐하면 경기가 앞으로 부진하고 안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경기 선행 지수랑 은행주는 똑같이 움직여요. 미리 미리 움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다 많이 빠져서 이제 내려가서 다시 3만 더 내려가고 이렇게 되면 경기가 나빠지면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래서 이걸 가격을 보고 주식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는 은행주는 계속 팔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제 내려오니까 기관들 막 팔고 있죠. 10월 때부터 외국인들이 사고 있다가 외국인이 지금 70%, 70.4%예요. 그런데 얼마 전에 최고점 할 때까지는 외국인들이 올해 74.5%까지 갔다가 지금 4% 줄어났어요. 그러면 이제 기관이 사지만 기관보다는 이 종목은 하나금융 외국인 대다수 갖고 외국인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럼 외국인 4% 빠는데 외국인 다시 사겠냐고요? 경기가 나빠질 거라고 한국을 보고 있는데 그러면 경기가 나빠지면 당연히 은행주는 선행을 하니까 빠져야 되는 거예요. 어제까지 경기가 내려갈 때까지 계속 빠집니다. 2016년도 왜 추세적으로 은행주나 다 이렇게 몇 배씩 150%씩 올랐냐면 17년도 경기가 좋아질 거 미리 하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앞으로 내년에 경기가 좋을 거라 예상이 된다면 지금 은행주 사야 되겠죠. 그 확신이 없으면 건드리지 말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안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기관들도 마찬가지고 그냥 매매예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저는 41,500원이니까 추가 매수도 하지 마시고 단기에 이번 달에 은행주 잠깐 오르면 40,500원 단기 목표 41,500원 정도 목표가 드리겠 사신각인데 좀 더 가면 42,500원이니까 가서 다 매도하시고, 제가 큰 흐름을 말씀드렸으니까 건드리지 마세요. 내년에 실적이 부진할 수도 있는데 올해보다. 그러면 굳이 좋아진다더라도 이대로 이 상태로 간다더라도 이익이 5%밖에 늘지 않아요. 그럴 거 5% 날 거 경제성장률밖에 못 느는데 굳이 살 필요는 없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주식할 때 항상 5% 10%뭐 먹고 나온 게 아니라 30% 50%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해야만 꼭 성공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10% 반등할 때 많이 빠졌으니까 이건 가격만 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반등시 전략 매도입니다. 41,500원이 목표가입니다. 네.
네, 은행주 전반이 다 같은 전략인가요? 전문가님, 알겠습니다. 좀 안타까운데 일단은 반등이 나오면은 좀 빨리 빠져나와야 되는 구간, 일단 매수가 조금 잘못됐다는 진단이 나와서 좀 돌아 나오시는 게 앞으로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진단 나왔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좀 잘 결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